안녕하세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1041회 자료모음 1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회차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고요. 후회 없는 선택으로 꼭 대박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0-4 필터 10종부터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0-4 필터 10종 영빈도 대상수 7수였는데요. 연속 출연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또 대상수 7수였기 때문에 2수까지도 가능성 대비하자 말씀을 드린 가운데 지난해 1.5수 출연을 보였고, 그리고 또 1빈도 안타깝게 대상수 13수였는데요. 오랜만에 이렇게 제외가 진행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좀 조심스럽게 1빈도 대상수 7수로서 연속 제외될 가능성보다는 출연 가능성에 살짝 무게는 두고 관심있게 지켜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10빈도 지난해 2수로서 0-1 처리하자 말씀을 드린 가운데 제외되면서 0-1 만족을 보였었고요. 이번 회차 대상수 3수입니다. 이번 회차 역시 0-1로서 여러분들이 필터 적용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영빈도도 이번 회차 대상수 7수로서 계속해서 필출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접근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잠시 뒤에 대상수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10종 필터 지난해에도 영출 없이 모두 1-4 만족을 보인 그러한 회차였습니다. 좀 강하게 1-4 필터 적용하셨던 분들 작게나마 도움이 되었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고요. 이번 회차도 큰 이변이 없는 한 영출 없이 모든 필터들이 1-4 만족할 것이다 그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도 각각 10종 필터 각각 1-4 필터 적용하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번 회차 대상수 보면서 여러분들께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회차 영빈도 대상수 지난해 이어서 또다시 7수가 발생한 가운데 이번 회차도 필출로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1수에서 2수까지 바라보고 접근은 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1빈도 대상수 지난해 안타깝게 출연을 보이지 못한 상태에서 이번 회차는 7수밖에 발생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연속 제외될 가능성보다는 필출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접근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번에 차는 영빈도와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는 1수에서 2수까지 바라보면서 접근은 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영빈도, 1빈도 각각 1-2로서 필터 적용하시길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10빈도 대상수 3수입니다. 10빈도 같은 경우에 대부분 0-1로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차도 대상수 3수로서 충분히 0-1 만족할 것이다 그렇게 내다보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필터 적용하시고 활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0-1 처리하시고요. 그리고 또 10종 필터 지난해 2회 연속 계속해서 영출 없이 진행을 하고 있고 이번에 차도 큰 이변이 없는 한 영출 없이 모든 필터들이 최소 1수에서 많게는 4수까지 발생하리라 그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물론 안전하게 적용하실 분들은 제목 그대로 0-4 적용하셔도 되겠고 좀 과감하게 도전하실 분들이라면 1-4 각각 적용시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요. 필터 적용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잘 나갔던 놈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잘 나갔던 놈들 29번이 출연을 보이면서 3회 연속 출연 이어져 갔었고요. 지난해 역시 1039회 때 출연을 보였던 2번, 6번을 배제한 나머지에서 1수 이렇게 출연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필출 필터로서 잘 적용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 차도 여러분들이 적용하실 때 전회차 1040회 때 출연을 보였던 29번은 우선 배제를 하고 나머지 번호 중에서 1-2 기본적으로 1-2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29번은 2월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따로 살펴보시면 되겠고 나머지 번호에서 우선적으로 최소 1수에서 2수까지 기본적으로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많게는 3수까지도 가능성은 살짝 염두에 두시고 접근을 하시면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지난해 출연을 보였던 29번을 배제하고 나머지 번호에서 1수에서 2수까지 바라보시되 여러분들이 보실 때 3수 이상 괜찮은 번호가 있다면 모두 챙겨 가셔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필출 필터로서 잘 활용하시고요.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A, B, C, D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A, B, C, D 안타깝게 C와 D 부분에서 출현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A, B 묶음에서 좀 출현 저조하게 나타났었는데요. 그리고 또 C, D 부분은 꾸준하게 필출로서 이어지다가 안타깝게 지난해 출현을 보이지 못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차는 C, D 묶음 1-3 필출로서 우선적으로 적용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D 묶음 우선적으로 1-3 필출 필터로서 적용하시고 활용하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또 지금 A 같은 경우에 장기간 출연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출연 대비하시면서 접근을 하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A 같은 경우에 7회 연속 출연을 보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출연 대비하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 물론 A, B, C, D 각각은 0-2 필터 적용하시라는 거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잘 적용시키고요. 그리고 또 A, B 묶음 역시 이번에 차도 1-3 기본적으로 적용하시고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또 CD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앞선 회차에서 제외가 된 상태에서는 이번 회차 필출로서 접근하자, 우선적으로 필출로서 적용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A, B, C, D 전체적으로도 안전하게는 1-4, 하지만 과감하게 2-4 적용하실 것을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최근 들어서 좀 불안하게 1수, 1039회 때도 1수, 그리고 또 지난해 역시 1수밖에 출현을 보이지 못했지만 이전 흐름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대부분이 2수 이상 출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2회 연속 1수밖에 출현을 보이지 못한 상태에서 다시금 1수만 출현할 가능성보다는 이번에 차는 2수 이상 충분히 발생할 것이다. 그렇게 내다보고 있고, 그래서 이번에 차는 좀 더 과감하게 2-4 적용하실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지난해 한 칸 내 중복수 36번 출현을 보였습니다. 최근 3회 연속 한 칸 내 중복수 출현을 보이지 못하다가 지난해 이렇게 한 칸 내 중복수 필출로 이어지게 되었는데요. 이번에 차는 비록 대상수는 적지만 그래도 좀 조심스럽게 연속 출현 대비는 하시면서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번에 차 한 칸 내 중복수 21, 39번, 26, 40번, 그리고 4번, 18번, 40번, 40번이 중복되면서 전체적으로 6수가 되겠습니다. 이번에 차도 최대 2수까지 가능성 살짝 대비하시고요. 물론 제외될 수도 있기 때문에 중복수 0-2로서 여러분들이 적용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각각 필터 적용 잘 하시고 잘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 안타깝게 중복수가 격주로 이어지질 못했습니다. 개인적으로 42번 엔딩 강하게 내다봤었는데요. 출연을 보이지 못했고, 그리고 또 지난해도 한 개 필터만이 필출로 이어졌을 뿐 나머지 필터 역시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앞서 초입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지난해 차 패턴이 어려운 패턴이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료가 좀 흔들리지 않았나 그렇게 판단이 되어지고, 하지만 그 흔들림 이번 회차까지 계속 이어지기보다는 다시금 흐름대로 이어지리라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회차도 여러분들이 중복수 관련해서 한 번쯤은 꼭 체크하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현재 1038회 때 중복수 출연하고 2회 연속 출연을 보이지 못한 상태에서는 한 번쯤은 꼭 체크는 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회차는 한 칸 내 중복수가 3수입니다. 33번, 33번, 그리고 21번, 21번, 그리고 40번, 40번 이렇게 해서 3수가 되겠습니다. 3수 중에 출연 가능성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이번에 차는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살펴보셔야 될 부분 두 번째 필터입니다. 3회 연속 제외가 된 상태에서는 조심스럽게 출연 가능성 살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3연속 제외가 되면 필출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접근하시라는 거고요. 물론 3연속 제외를 넘어서서 4회 연속 제외되거나 아니면 그 이상 제외되다가 출연을 보인 적은 있지만 대부분이 3연속 제외되면 필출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두 번째 필터 현재 3회 연속 제외된 시점에서는 필출 가능성 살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또 세 번째 필터는 반대로 3회 연속 출연을 보였습니다. 이전 흐름에도 3회 연속 출연을 보였고, 그래서 지난해도 연속 출연 대비하자 말씀을 드린 가운데 이렇게 8번이 출연하면서 3회 연속 출연 이어져 갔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차 한 번 더 출연 가능성 살펴보고 접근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강하게 진행될 때는 강하게 접근을 하시고, 그리고 또 이왕이면 이전 흐름에서 3회 연속 출연을 보인 상태에서 또다시 3회 연속 출연을 보였기 때문에 계속해서 필출 가능성 염두에 두고 접근하시는 것이 맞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첫 번째 필터를 보시게 되면 제외되면 필출, 제외되면 필출이고요. 제외되면 필출입니다. 그리고 또 제외되면 필출되고는 연속 출연 이어갔고, 제외되고 필출되면 연속 출연 이어져 갔고요. 그리고 또 제외되고 필출되고 연속 출연 이어갔듯이 이번에 차 역시 지난해 제외된 상태에서는 필출 가능성 무게는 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심스럽게 살펴보시고요. 물론 나머지 네 번째 그리고 또 다섯 번째 필터 역시 출현 가능성 여러분들이 살펴보셔야 되겠고, 가장 희미한 흐름을 나타내는 것은 역시 다섯 번째 필터가 좀 희미한 그런 흐름을 나타냈을 뿐 나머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필터 모두 출현 가능성 충분히 가지고 있는 그러한 필터로서 조심스럽게 접근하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또 중복수 관련해서 한 번쯤은 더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체크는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전체적으로도 2-4 필터 적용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비록 지난해 1수밖에 출현을 보이지 못했지만 이번에 차는 2-4 만족하리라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전체적으로는 2-4 필터 적용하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당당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당당하게 안타깝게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출연을 보이지 못하면서 이렇게 제외가 진행이 되었고요. 하지만 전체적인 흐름을 보실 때 연속 제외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지만 대부분 제외되면 필출, 제외되면 필출, 제외되면 필출로 이어지는 흐름이 강하기 때문에 이왕이면 이번에 차도 출연 가능성에 살짝 무게는 두고 접근은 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관찰하시고 접근은 해주셨으면 좋겠고, 기본적으로 1수에서 많게는 2수까지 가능성 대비하고 1-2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적용하시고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물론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0-2 필터 적용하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 필터 적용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선택은 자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선택은 자유 대상수 9수였고요. 9수 중에 1수가 출연을 보였습니다. 31번 당번 출연 보였었고요.
하지만 안타깝게 2수 이상 출연은 보이질 못했습니다. 최근 흐름상 1020회 때도 2수 출연을 했고요. 3회 간격으로 2수 이상 출연, 3회 간격으로 2수, 그리고 또 지난해 이렇게 3회 간격에서 2수 이상 내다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안타깝게 2수 이상까지는 발생하지 못하고 이렇게 1수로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 차도 대상수 10수가 되겠는데요. 2번, 14번, 31, 33, 34, 그리고 11번, 15번, 30번, 37, 38번 이렇게 10수가 되겠습니다. 이번에 차도 계속해서 필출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살펴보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지난해 이어서 이번에 차 역시 2수 이상 또 대비하시면서 접근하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한 번호가 많이 포함이 되어 있다면 때로는 과감하게 2-3 필출 필터로서 적용을 하셔도 되겠고, 그렇지 않더라도 기본 1수는 출현한다고 보시고 1-3 필출 필터로서 적용하시고 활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입니다. 지난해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 1회전은 제외되면서 0-1 만족을 했고요. 2회전은 16번이 출연을 보이면서 0-1 만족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도 1수가 출연하면서 0-1 만족을 했고요. 그리고 또 지난해 역시 0-1로서 접근하되 1수 출연 가능성에 약간 더 관심은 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16번 출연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선택하시고 잘 골라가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고요. 그래서 지난해 16번이 출연을 보이면서 3회 연속 필출로서 이어지고 있고, 이전 흐름 최근에도 4회 연속까지 이어진 흐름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차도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시고, 그리고 또 이 자료 같은 경우에 1회전과 2회전 당번으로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2월수를 선택하실 때 약간 더 도움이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번 회차 역시 1회전, 즉 전회차 당번으로서 36, 11번 조심스럽게 살펴보시고 함께 이월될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보시고 0-1 처리하시고요.
그리고 또 2회전 당번으로서 26번, 36번 역시 함께 이월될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보시고 0-1 동반불가 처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함께 출연한 적은 있지만 그 빈도가 적기 때문에 이왕이면 0-1로서 여러분들이 처리하시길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또 전체적으로도 0-1로서 여러분들이 필터 적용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4회 연속까지 이어진 흐름도 있고 이전 흐름에서는 더 장기간 6회, 7회 연속 이상 출연을 보인 흐름도 있기 때문에 현재 3회 연속 출연을 보이고 있는 상태에서는 계속해서 출연 대비는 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특히 1회전 최근 흐름상 제외되면 필출, 제외되고 필출, 제외되고 필출입니다. 그래서 지난해 제외된 상태에서 조심스럽게 접근은 해줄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1회전, 2회전 각각 0-1 그리고 전체적으로 0-1, 36번이 중복된 가운데 3수, 11번, 36번, 26번 3수를 0-1로서 처리하시되 1수 출연 가능성에 약간 더 관심은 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관찰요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관찰요망 간단한 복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같은 경우에 추첨순 19가 17번일 때입니다. 추첨순 19가 17번일 때 21회 이후의 차를 발췌를 했고요. 여러분들이 확인하셨다시피 수직 2월 100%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흐름이 지속된다면 992회에서 2월이 발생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난해 26번 2월로서 진행을 했습니다. 26번 출연을 했고요. 하지만 안타깝게 수평 2월은 수평 2월 진행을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수직 2월 26번 여러분들을 잘 선택하시고 잘 골라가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고요. 계속해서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살펴보실 관찰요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살펴보실 관찰요망이 되겠는데요. 이번 회차는 추첨순 19가 6번일 때입니다. 추첨순 19가 6번일 때 74회 이후 회차를 발췌를 했고요. 짧은 흐름이지만 수직이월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역시 이 흐름이 이어진다면 931회 당번, 14번, 15번, 23번, 25번, 35번, 43번, 32번 중에서 기본적으로 1수에서 2수까지 출연 가능성 대비하시면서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수평 2월, 수평 2월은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그렇게 강한 흐름은 아니지만 그래도 수평 2월도 한 번쯤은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수직 2월 우선적으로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고 그 이후에 시간적인 여유가 되신다면 수평 2월도 함께 여러분들이 고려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관찰요망 전체 누적 복귀표를 보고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26번이 출연을 보이면서 2회 연속 출연 이어져 갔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좀 조심스럽지만 계속해서 필출 가능성에 무게는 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필출로서 접근하시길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1수에서 많게는 2수까지 가능성 내다보시고 접근은 하시고, 물론 안전하게 제외될 것을 대비한다면 0-2 필터 처리하시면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왕이면 이렇게 4회 연속까지 이어질 가능성 대비하시면서 1-2로서 적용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열공하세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열공하세요 신규 필터에서 11번 보너스 번호가 출연을 했고요. 안타깝게 누적 필터는 8회 연속 제외되면서 맥심을 맞이했지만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지난해 1급수 필출이다 말씀을 드리면서 21번 강하게 내다봤었는데요. 안타깝게 21번은 출연을 하지 못하고 1급수는 31번과 11번이 출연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출연을 보이지 못하면서 이번 회차부터 계속해서 기록 갱신을 진행하고 있고, 지금 9회 연속 제외가 진행되고 있는 상태에서는 항상 출연 대비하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달리 언급드리지 않더라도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셔야 되겠고, 기존 흐름을 깨고 지금 기록 갱신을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길어야 이번 회차 포함 3회 안에는 고개를 내밀 것이다, 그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이번 회차 신규 필터 1개가 발생한 가운데 지난해처럼 신규 필터 필출로 이어질 가능성 내다보시면서 우선적으로 여러분들이 검토는 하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2번, 42, 43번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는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지난 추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지난 추억 대상수 5수였고요. 계속해서 필출 가능성 내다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린 가운데 29번 그리고 11번 뽑을까지 해서 1.5수 출연을 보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선택하시고 그리고 또 필터로서 잘 활용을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 회차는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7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도 과감하게 필출로서 접근하시길 추천드리고 싶고, 바로 앞전 흐름에서도 6회 연속 이어졌듯이 이번 회차도 큰 이변이 없는 한 6회 연속 필출로 계속 이어질 것이다. 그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접근은 해주셨으면 좋겠고, 특히 이번 회차 0건수 2수가 지금 포함이 되어 있고 대한로또상에서도 0건수 지금 평균적인 흐름을 지나쳤는데요. 지금 모의번호상에서도 지난해 언급을 드렸듯이 8건수와 0건수 출연 가능성 언급을 드렸는데 8건수는 8번이 출연하면서 출연을 보였고, 안타깝게 0건수는 지난해 역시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0건수는 대한로또에서도 그렇고요. 모의번호에서도 0건수 평균적인 흐름을 지나쳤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언제 어떻게 출연을 하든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건수가 0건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 회차부터 항상 체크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더불어서 지난 추억 이번 회차 계속해서 필출로서 최소 1수에서 많게는 3수까지도 가능성 대비하고 접근은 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필출로서 접근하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041회 자료모음 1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요. 항상 여러분들 분석과 생각이 중심이 되어서 소신껏 검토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까지 멤버십 가입을 망설이시는 분이 계신다면 지금 바로 멤버십 가입하시고 다양한 자료와 분석 만나보시고요. 대박으로 한 걸음 더 다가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도 멤버십 가입을 하시게 되면 자료모음 2탄 영상을 통해서 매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망설임 속에 대박은 멀어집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멤버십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잘 보내시고 그리고 또 건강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짬짬이 멸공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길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대박을 기원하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였습니다. 긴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